안녕하세요. 저 나가사키에서 온 스키짱입니다. 오늘은 부산 왔어요. 부산은 대한민국 아래토리 지방에 있어서 굉장히 그 가까워요. 일본이랑. 그래서 부산 왔는데 부산에 맛있는 거 만나서 지금 놀러 왔습니다. 사람은 너무 많아 지금. 사람은 아 여기 부산 친구 아니고 부산 부산 친구 여기 있어요. 부산 친구. 오늘 부산 친구가 그러면 어, 부산에서 맛있는 맛집 맛집 소개해준다 해서 지금 놀러 왔습니다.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오늘 토요일이어가지고
토요일이어서? 토요일에 왜 많아요?
우리 드론쇼를 해가지고
드론쇼! 왜 드론쇼 해요?
피곤하다.
드론쇼 왜 해요?
말이 잘 안 통하는 것 같아.
아니, 마스크를 왜 쓰셨어요?
부끄러워.
원래 평상시에 안 쓰시잖아요.
너무 부끄러워서 지금.
여기는 부산 사는 도모다치예요. 제가 가끔씩 제가 어, 한국어 잘 이해 못할 때 그때 옆에서 통역도 해주고 광고크 맛있는 거 음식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옆에서 추천도 많이 해주는 그런 정말 좋은 친구예요. 친구놈의 새끼 마음에 들어. 나는 마음에 들어. 지금은 어디 가요? 그래서?
쪽갈비 먹으러.
조갈, 조갈비. 갈비 좋아해?
좋아해.
갈비 맛있어?
맛있어. 일본에 갈비 있어? 쪽갈비?
없어. 몰라.
まだ日本の文化は下手なスキちゃん。
일본 분 맞으세요? 왜 모르세요?
여기는, 여기는 서울 사는 사람인데 왜 부산 놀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그냥 어, 부산 좀 느끼고 싶어서 놀러 왔어요.
네. 아, 부산에 뭐가 맛있어요? 아니, 응.
부산에는 어, 김밥이나 이런 게 맛있어요.
김밥 맛있어요?
네.
김밥 왜 맛있어요?
김밥이 제가 좋아해요. 부산 김밥.
아, 김밥은 맛있어?
네.
오, 그렇구나. 어, 여기.
어디야?
오, 여기 우리나라 글씨 있어요. 그죠? 보이죠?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글씨.
어, 갑자기 왜 한국말 하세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글씨 여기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バレちゃった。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또 가야 돼요?
잠시만.
나 너무 기대돼요.
아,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저기야, 저기.
저기요?
지, 지호야!
뭐야, 너, 돌, 너 돌팔이지? 왜 몰라?
지호야!
맛집 아는 거 맞아. 약간 의심무가 돼요, 나.
순간 헷갈렸어.
의심무가 되는 나쁜 사람 아니죠?
여기, 여기야.
나쁜 사람 오면은 나 미워해, 싫어.
여기로 방향이나?
아, 이 친구 뱃살이가 모찌 같아서 저 와타시가 그 별명 지어줬거든요.
뱃살 어떻게 만져보셨어요?
아니, 옆에 있길래 만졌는데 그 일본에 있는 그 모찌 똑같아. 완전히. 그래서 제가 그, 그 모찌라고 이름 만들어서 어, 지었어요. 앞장서요, 빨리. 네가 추천해준다며, 개새끼야. 오쪽이라크. 여기가 부산에서 유명한 어, 갈비집이에요. 네.
일곱 명이 그렇게
일곱 명 대기하고 해야 돼가지고 사람은 너무 많아. 여기 맛집인 거 맛집 맞는 거 같아.
연락 줄래?
사람은 너무 많아 지금. 왜,
아, 그럼 기다리는 동안 앞에 가 있지.
왜 금지? 어디 앞에?
드론쇼 하는.
드론쇼? 나 드론쇼 볼래. 아, 여기서? 어, 드론쇼 여기서 볼까 우리?
どこか寂しそうなスキちゃんの姿、すれ違う人たちの目を全然引くことができなかった。
와, 한번 읽어보세요.
뭐, 뭐라고?
なんとなく頑張っているよう。
이거는 당신은 일본 사람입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어?
맞아요?
오, 뭐야?
나 나가사키에서 왔다니까.
근데 읽어보세요.
あなたは日本人ですか?
오!
さすが、長崎のスキちゃん。
맞죠? 난 나가사키에서.
자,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은 없어.
<laughs> 진짜 운 좋으시다.
어. 다음은 없어요.
내가 그냥 우연히 한 건데.
어, 기회는 한 번. 하루 one day 하나뿐. 나 뭐, 어, 아니야. 아, 아니야.
<laughs> 왜 한국말 하세요, 갑자기?
저, 아, 안녕하세요. 네, 네. はい.
果たしてスキちゃんの反応は。
어, 저도 일본 사람. 어, 어.
혹시 그럼 일본어로 대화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일본어로? 네, 시작!
아, すごい. 아,
네, 그러면은 일본어로 질문해 주세요.
어떤 유튜브로?
아니, 일본어로, 일본어로. 응. 아, 일본어로. 응.
はい、유튜브です。 유튜브です。
とんちんかんな答え。
はいはいはい。
좀 더, 좀 더.
어, 어, 私は、あメイクアップ、ファッション、ライフスタイル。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영상 찍어도 돼요? 찍어도 돼요?
혹시 영상 사용해도 될까요?
어.
どういうわけかテレビに出てしまった。
너무 반가워서 너무 좋아요. 네, 여기.
네.
아니요, 일본 원래 오사카 분이신데.
아, 같이 오셨어요?
네, 오늘 만나러 오셨어요.
아, 어려운 일본어 질문 좀 부탁드릴게요.
すごい
아, 수상한데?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아까 전에 뭐라고 질문하신 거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그 질문을 알려줄 수 있으시잖아요.
어, 국가 기밀입니다.
말씀해보세요.
오, 저기 드론 있다. 드론 봐봐요.
없는데?
아직 안 떴어.
空を彩るドローンの登場。
에
오늘의 컨셉은 놀이동산이야.
오늘 컨셉 놀이동산?
놀이동산.
어, 어, 어떻게 알아요?
아까 난 봤어.
아, 은하수 같아.
天の川が広がっているようだ。
어? 이거 이거 드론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이거 드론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이거 저 드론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진짜 드론이, 드론 같아. 드론인 줄 알았잖아. 헷갈리잖아. 어.
それなりにプサンで楽しい時間を過ごしているスキちゃんだ。
이제 대기 다, 어, 없어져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어, 드론 너무 멋있어. 그랬죠? 짠.
그럼 한번 갈비집은 마- 얼마나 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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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스키짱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오뚜기라크 스프레초 갈비. 우! 이 분위기는 포장마차 같은 느낌이 있고 산토리 하이보르. 오, 이거 우리나라 거. 우리나라 술 있어. 껍질을 치즈 전부 다 있어요. 소금구이 맛이 맛있대요. 사람들이 매운맛도 맛있대요. 섞어서 시켜요.
섞었어, 섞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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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 찌개,
계란찌개, 그 비빔 치즈 쫄면, 계란찜은 근데 큐형님 자꾸 싼 것만 고르는 거 아니에요?
어, 계란찜도. 이건 말투 왜 그래요? 말투 이상해. 말투 앵꼬 났어.
아, 마실 거.
바틀로 시키자. 어차피 형이 사니까.
뭐, 뭐 어떤 거?
여기 돔페리뇽 없어요?
굴을 먹고 싶어요.
돔페리뇽.
어,
아, 화요 있다, 화요. <laughs> 화요 이십오 세트.
돔페리뇽.
<laughs> 표정 변화, 표정 변화.
카메라 줘요. 카메라 줘요. 개새끼야, 카메라 내놔. 빨리. 어, 한국 사람한테 고마워서 산다고 한번 말했다가 지금 이 나쁜 사람들이 내 돈 뜯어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함부로 산다고 하면 안 돼요. 웬만하면 밥을 다 먹고 산다고 해야 돼요.
말투가 왜 그래요?
어, 이상하게 자꾸 제가 죄송합니다. 자꾸 제가 혼동이 와서요. 죄송합니다.
원동이? 엉덩이?
네, 엉덩이.
엉덩이에 뭐 났어요?
네, 영우야.
오, 따뜻해요. 따뜻한 느낌은 나. 우! 아, 아,
더 있어.
이게 소금이에요?
네, 소고기.
소금?
아, 이거 고기는 다 바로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아, 조보로 했어요.
네, 초벌을 했어요.
조보로, 조보로 완료. 조보로 완료해서 바로 먹어도 된대요.
초벌이 뭔지 어떻게 알아? 초벌이 뭔지 어떻게 아세요?
조보라고요, 조보.
아, 초보.
네.
초보는 무슨 뜻인데요?
조보, 첫 단계. 첫 단계, 조보.
뭐라고요? 조 단계요?
첫 단계. 조보, 조보, 조보라고요.
어?
<laughs>
방금 되게 한국, 한국 그거셨는데요? 호호호호, 이건 한국 그건데요?
에? 라고 했습니다.
이게 순한 맛.
에? 와, 순한 맛?
이 장갑은 왜 이렇게 줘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목장갑을 끼신 다음에 비닐장갑을 위에 끼시고 이걸 잡고 드시라고.
네. はい. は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는 말. 합니다는 말을 못하잖아요.
방금 내가 감사합니다.
仮面をかぶられなかった店員さんの本。
너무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타다키마스!
자, 부메랑 할 거예요.
나도 같이 뭐야 뭐예요? 알려줘요.
이렇게 대세요.
아, 도와줘 도와줘. 어, 한국 그 사람들 이상한 거 해. 부메랑이 뭐야?
하나, 둘, 셋. 아니, 어떻게 한 번에 이렇게 하셨어요?
아,
<laughs> 우리 빼라고, 빼라고 얘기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한 번 하셨어요?
그 좀 몇 번 따라 한 거 해봤어요, 실은.
아니, 모른다면서요.
모르는데 그 한국 친구 한국 친구들은 하는 거 가끔 제가 봐요.
어떻게 하셨어요?
この人、気性が強い。
맛있어요?
음!
오이시.
おいしい? 아, おいしい. 응. ちょっとおいしい? 어, 한번 먹어봐야지. 음, 뭐야. 음.
이게 순한 맛?
근데 약간 매워.
이거 매운 거야.
辛いものを食べて実は辛いというスキちゃんだった。
뭐가 제일 맛있어요?
양념.
양념? 소금은 이런 거 찍어 먹으면은 마요네즈, 마요네즈, 소금, 양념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마요네즈 찍어 먹어볼게요.
どんな味なのか気になる。
음, 야, 소금도 맛있는데? 와, 일본에 없어요.
어, 일본에 이거 유명하지 않아요?
오니기리 있잖아.
아?
오니기리 있잖아.
저 그래요. 실은 있어요.
やはり日本の文化には下手なスキちゃん。
뜨거워. <laughs> 방금 한국말 하셨는데. <laughs> 오, 뜨거워.
맛있어요. 난 누가 이거 뼈 발라줬으면 좋겠어. 와, 와.
아, 비빔쫄면.
에, 오늘
되게 신기하다.
한번 먹어봐요.
뜨거운 쫄면 처음이야.
세훈짱 한번 먹고 어떤지 얘기 좀 해줘요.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지금 먹으면?
그래서 먹어보란 거야. <laughs>
まるで素敵な人。
신호짱? 인성이 빠졌어요.
저 스키짱이에요.
스키짱? <laughs>
네 이름이 뭐라고?
치즈 비빔 쫄면?
치즈 비빔 쫄면은.
자, 스키짱 한번 먹어봐요.
아, 나 친구 먼저 먹어요.
먼저 먹어봐요.
난 친구 먹는 거 찍어주고 싶어.
원래 한국 사람 정은 초대 손님한테 먼저 먹으라고 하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먹어봐요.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요. 어, 놀랬어요. 어, 맛이 어때요?
음! おいしい!
おいしいですか?
어, creamy, creamy, 이 creamy です.
아?
아, creamy and, 어, 치즈 です.
아.
ではスキちゃんも一口。
난 그냥 그래요. 아니, 너무 좀 싱거워. 아, 치즈가 밑에 있나? 치즈 다 먹었지, 니가. 치즈가 어디 갔어? 아, 치즈랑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치즈, 치즈. 응.
おいしいです?
음. 이색적인 맛. 음.
아, 이색적인 맛이라는 단어도 아세요? <laughs> 이색적이라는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한국어 공부 열심히 했어요.
아, 이색적이다까지.
はい.
네, 저희 다 먹었어요. 이제 가겠습니다. 계산하실 거예요?
아, 제가 살 거예요. 근데 나 왜 내 말에 집중하네요.
아, 정말요? 다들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맛있게 먹었어요.
恥ずかしがるほどの反応がない友人たち。
약간 그 싸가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싹바가지가 없다라고 하죠.
음.
한국말로. 이거 제가 살 거예요.
反応がカスタと。
짝퉁 바가지 없는 개새끼들아. <laughs>
스키다시님 잘 먹었습니다.
여기 맛있어요.
네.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
長崎から来たスキちゃん。韓国の生活はたまにきついが、それでも少女はのびのび成長してるはず。今日も一歩踏み出せてみるスキちゃんだ。
今してこの今ずら見てそのみしたずりまらごし今の抜かしておとしりのみ痛いからキラキラガラッタあおひまじよいめのおのしらろいつものしてつまら今なきや。